행동하는자유시민 삼 점 영 성명서. 행동하는 자유시민은 보수 분열의 원흉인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의 즉각 사퇴를 촉구한다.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직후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를 자백했다고 발언하며 그 책임 있는 자리에서 깊은 신중함과 정치적 균형감을 저- 국민적 신뢰를 기반으로 이루어져야 할 당대표의 발언은 오히려 보수 진영의 분열을 조장하고 국민의힘의 정체성을 흔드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는 것이다. 또한 국민의힘 의원들의 발언을 제대로 듣지도 않고 본인의 발언만이 맞다는 방식으로 도저히 대표로서의 기본 자격과 소양이 갖추어져 있다고 보기 어려운 전체주의적 모습을 보이기까지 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담화는 국가의 안정과 헌법 질서의 회복을 목표로 하는 중대한 발표였다. 그러나 한동훈 대표는 이를 정치적 논쟁의 도구로 삼아 그 의미를 왜곡하고 내부의 혼란을 부추기는 행위를 서슴지 않았다. 이러한 태도는 국민의힘 당대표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망각한 처사이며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수호해야 할 국민의힘의 본질과도 어긋난다. 행동하는 자유시민은 윤석열 대통령의 담화 내용에 주목하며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즉각 사퇴함으로써 당과 보수 진영의 신뢰를 회복하고 분열을 극복하는 첫걸음을 내디딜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지금은 더 이상 개인의 정치적 야망이 아닌 국가와 국민을 위한 헌신의 자세가 요구되는 때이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행동하는 자유시민 삼 점 영.